그래 다른 사람도 믿을 거 아닙니까? 그런데 그때 그 악한 영이 와서 그 사람에게 어떤 일을 하느냐? 자기가 이제 효험을 일을 해 어떤 일을 해주니까 영이 자기들은 그 숭배받기를 좋아하잖아요. 아무것도 아닌 불쌍해 절을 하니 그 속에서 자기 영, 악한 영들이 와서 자기들이 뭔가 있어야 또 와서 절을 할 거 아니에요. 받아먹을 거니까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의 소원을 들어줘야 소문이 나서 또 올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말하니까 그래? 너는 뭐 나도 그럼 백일기도 해봐야 되겠네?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절할 때마다 그냥 안 가고 오만 원에서 십만 원씩 내놓고 절을 하는 거예요. 계속 올리면서 그렇게 절을 하기 일을 시작하는 겁니다. 근데 이것이 악한 영들이 석가모니 대신에 그런 신적 노릇을 하고.